많은 사람들은 금과 비트코인이 같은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둘 다 정부의 통제를 받지 않으며 화폐 가치가 흔들릴 때 안전한 피난처로 여겨지기 때문이죠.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두 자산 사이에는 아주 큰 간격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시간과 기술의 간격입니다. 비트코인은 이십일 세기의 산물 디지털 기술과 알고리즘이 만들어낸 실험적인 금융 시스템입니다. 반면 금은 인류가 오천 년 동안 쌓아온 신뢰의 결정체입니다. 전기가 끊기면 비트코인은 사라지지만 금은 수천 년이 지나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스크린 속 숫자는 꺼질 수 있지만 손안의 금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한국처럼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는 나라에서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손에 잡히는 실물의 가치에 대한 믿음입니다. 모바일 결제와 디지털 은행이 일상이 된 시대에도 한국 사람들은 여전히 집 금고 속의 금괴에서 가장 큰 안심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기술은 하루아침에 바뀔 수 있지만 진짜 가치는 결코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블록체인 시대에도 금은 여전히 안전한 피난처일까? 누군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금값은 너무 비싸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무엇과 비교해서 비싸다고 생각하십니까? 몇 달 전보다 오르긴 했지만 역사적 흐름 속에서 보면 지금의 금값은 결코 고평가가 아닙니다. 금의 가치는 단기적인 차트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경제 전체의 흐름과 인류가 쌓아온 신뢰 속에서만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변동하는 그래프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식, 환율, 코인, all up and down in seconds. 그러나 금은 다릅니다. 금은 하루 만에 부자가 되게 해주지 않지만 한 사람의 인생을 평온하게 지켜주는 자산입니다. 손에 쥔 금 한 돈은 단순한 금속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세월이 역사와 신뢰가 그리고 인간의 본능이 담겨 있습니다. 진정한 가치는 얼마나 빨리 오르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오래 버티느냐로 결정됩니다. 폭풍이 몰아칠 때 사람들은 바람의 방향을 쫓지 않습니다. 그들은 흔들리지 않는 곳을 찾습니다. 지금의 금융시장이 바로 그 폭풍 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에서 금은 여전히 고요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은 박현우 박현우 씨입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의 투자자, 그는 한때 주식과 암호화폐에 열광하며 밤낮으로 차트를 보던 사람이었습니다. 가격이 오를 때는 환호했고 떨어질 때는 불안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수년간의 경험 끝에 그는 깨달았습니다. 세상에서 변하지 않는 단 한 가지는 금이었다는 것을요. 지금 박현우 씨의 거실에는 작은 나무 상자가 하나 있습니다. 그 안에는 십 그램짜리 금괴 몇 개가 조심스레 보관되어 있습니다. 세상이 금리에 흔들리고 주식이 오르고 내릴 때마다 그는 단지 미소를 지을 뿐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식은 하루 만에 두 배가 될 수도 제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하룻밤 사이 사람을 부자로도 거지로도 만듭니다. 하지만 금은 다릅니다. 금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제 역할을 합니다.
박현우 씨에게 금은 더 이상 투기의 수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시간이 만든 친구, 변하지 않는 신뢰의 상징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의 이야기를 통해 수익이 아닌 생존의 자산으로서의 금을 함께 탐구해보려 합니다. 금은 이익을 약속하지 않지만 그 존재 자체로 인류의 역사를 지탱해온 유일한 자산입니다. 현재 한국의 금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도 조용하지만 그 속에는 깊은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한국거래소 케이알엑스에 따르면 금 일 그램의 가격은 약 이십이만 칠천 원에 달했습니다. 이는 국제시세보다 약 십팔 퍼센트나 높은 수준입니다. 하지만 이 수치만 보고 금이 비싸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금의 진짜 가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시장 분위기 속의 흐름에서 드러납니다. 시장이 뜨거울 때는 언제나 군중이 몰려들고 프리미엄은 높아지며 사람들은 불안 속에서 경쟁적으로 금을 사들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다릅니다. 시장이 고요하고 관심이 사라진 지금이야말로 진짜 기회가 숨어있는 순간입니다. 실제로 한국의 금 시장에서 프리미엄 프리미엄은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프리미엄이란 국제 금값과 국내 거래 가격의 차이를 말하는데 열기가 높을수록 이 차이는 커집니다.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금리 인상과 달러 강세 속에서 금값은 잠시 주춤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프리미엄은 이십 퍼센트 이상 치솟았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금값 상승에 뒤늦게 뛰어들었고 그 결과 비싼 값을 주고 사자마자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프리미엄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다시 말해 시장의 과열이 꺼지고 냉정한 투자자만 남은 시점입니다. 박현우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금값이 잠시 멈춰있는 지금이야말로 가장 편안한 시기입니다. 시장이 시끄러울 때가 아니라 조용할 때가 진짜 기회거든요. 사람들은 종종 묻습니다. 왜 그렇게 금을 고집합니까? 요즘은 이티에프도 있고 코인도 있는데요. 하지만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주식은 시스템이 멈추면 거래도 멈추고 코인은 네트워크가 끊기면 존재조차 사라집니다. 하지만 금은 전원이 꺼져도 세상이 흔들려도 그대로 남습니다. 그의 말처럼 금은 네트워크에 의존하지 않고 전기도 필요 없으며 기술적 신뢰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존재 자체로 가치를 증명하는 자산, 그것이 금입니다. 한국의 투자자들은 오랜 시간 동안 이런 특징을 몸으로 배워왔습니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글로벌 금융위기, 코로나 사태 등 수많은 위기를 지나면서 언제나 위기 속에서 금이 제 역할을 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한국 사람들에게 금은 단순한 투자 상품이 아니라 불안할수록 손에 쥐고 싶은 마음의 안전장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국의 금 시장은 눈에 띄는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조폐공사에 따르면 올해 들어 금괴와 은괴의 판매액은 사천오백억 원을 돌파, 전년의 거의 세 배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통계가 있습니다. 한국의 고액자산가 십 명 중 칠 명, 정확히는 육십오 점 일 퍼센트가 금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중 대부분이 실물 금괴나 금통장을 선택했습니다. 그들은 금을 이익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가족의 자산을 지키는 도구로 여깁니다. 박현우 씨 역시 그중 한 사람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금은 나를 부자로 만들어주진 않아요. 하지만 금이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세상이 흔들려도 잠이 옵니다. 그의 말은 단순하지만 그 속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수익률을 따지지만 진짜 부는 불안하지 않게 사는 것, 즉 안정에서 비롯됩니다. 지금 한국의 금시장은 겉보기에 고요하지만 그 고요함이 바로 기회입니다. 프리미엄이 낮고 관심이 줄어든 지금은 오히려 가장 합리적인 진입 시점입니다. 시장이 소리를 잃을 때 그곳에는 항상 새로운 움직임이 시작됩니다. 금은 언제나 그런 순간에 다시 빛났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단지 현재의 시장 상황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박현우 씨는 말합니다. 금의 가치를 이해하려면 차트를 보지 말고 역사를 보세요. 금은 늘 인간의 위기와 함께 움직였습니다. 그의 말처럼 금은 단순히 지금의 가격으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시선을 현재에서 과거로 돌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 백 년 동안 금과 주식이 어떻게 서로의 자리를 바꿔왔는지 그 역사 속에는 다음 기회를 찾을 힌트가 숨어 있습니다. 금과 주식의 관계를 들여다보면 마치 인간의 심장 박동처럼 일정한 리듬이 있습니다. 주식이 상승할 때 금은 조용하고 반대로 주식이 무너질 때 금은 빛납니다. 이 단순한 흐름은 지난 백 년의 경제사 속에서 끊임없이 반복되어 왔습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미국 대공황이 닥쳤을 때 모두가 주식에 절망했습니다. 그때 사람들은 금으로 눈을 돌렸고 금값은 안정 속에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오일 쇼크와 인플레이션이 겹치면서 주식은 폭락했고 금은 단 십 년 만에 무려 이십육 배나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투자자들이 공포에 휩싸이자 다시금 금이 전 세계 자금의 피난처가 되었습니다. 이 흐름은 마치 세상이 위기에 빠질 때마다 금이 조용히 인간의 신뢰를 회복시키는 장면을 반복하는 것 같습니다. 한국의 시장도 예외는 아닙니다. 코스피가 흔들릴 때마다 그리고 암호화폐가 급락할 때마다 KRX 금시장의 거래량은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주식과 코인이 흔들릴수록 사람들은 다시 현실적인 자산으로 시선을 돌립니다. 한국거래소 KRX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이후 코스피가 조정을 받을 때 금 거래량은 직전 분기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런 움직임은 단순한 투자 패턴이 아닙니다. 그것은 불안한 시대에 신뢰의 방향을 찾아 움직이는 인간의 본능입니다. 박현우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금의 상승은 언제나 조용하게 시작됩니다. 모두가 금이 지루하다고 말할 때 바로 그때가 상승의 전조예요. 그의 말처럼 시장은 언제나 조용할 때 힘을 모읍니다. 모두가 금을 잊은 시점에 금은 다시 한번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한국은행의 태도입니다. 한국은행은 현재 백사 톤의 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삼 년 이후 십 년 넘게 단 한 번도 금을 추가로 매입하지 않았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정부가 금 시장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지 않는다는 뜻이지만 박현우 씨는 그 침묵 속에서 또 다른 신호를 읽습니다. 중앙은행이 움직이지 않을 때 개인이 먼저 움직여야 합니다. 시장은 언제나 조용한 쪽에서 먼저 변화가 시작되니까요. 그의 말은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역사를 보면은 금의 상승기는 항상 공식기관이 조용할 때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은 대중의 관심이 사라지고 시장이 잠잠해질 때 새로운 사이클이 열리는 자연스러운 순환의 법칙입니다. 과거 백 년의 데이터를 보면 금의 주요 상승 주기는 약 팔십 년, 주식의 장기 상승 주기는 약 십오, 이십 년 정도로 이어집니다. 이 주기를 기준으로 보면 지금은 금의 상승 흐름이 다시 힘을 모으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삼십 년 사이 금은 전 세계적으로 또 한 번의 정점을 향해 가고 그 시점의 주식은 조정을 맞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박현우 씨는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덧붙입니다. 사람들이 금을 움직이지 않는다고 말할 때 그건 금이 숨을 고르는 시기입니다. 그 숨이 끝나면 금은 다시 날아오릅니다. 이러한 흐름은 단지 경제의 사이클이 아닙니다. 한국인에게 금은 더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로 나라가 휘청이던 시기 한국 전역에서 금 모으기 운동, 금 모으기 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불과 몇 달 만에 삼백오십만 명이 넘는 국민이 참여, 무려 이백이십오 톤의 금을 자발적으로 모아 국가에 헌납했습니다. 그때의 금은 단순한 금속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국민의 신뢰와 자존심이었습니다. 누구도 강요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한마음으로 금을 내놓았습니다. 그 장면은 지금도 한국인들의 기억 속에 신뢰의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금은 한국에서 단순한 투자 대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집단적 믿음이 물질로 표현된 형태, 그리고 위기 속에서도 사라지지 않는 인간 본능의 상징입니다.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금은 다른 어떤 자산보다 오래 버텨왔습니다. 지금의 조용한 시장 역시 어쩌면 새로운 사이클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역사가 반복되듯 시장의 리듬도 반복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 순환의 초입에 서 있습니다. 박현우 씨의 말처럼 금은 항상 가장 조용한 순간에 새로운 빛을 낸다. 이제 시선을 과거에서 현재로 옮겨보겠습니다. 세상은 디지털화되고 새로운 자산이 등장했습니다. 금은 이제 또 하나의 새로운 경쟁자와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 이름은 비트코인 기술이 만든 디지털 신뢰의 상징입니다. 비트코인과 금 두 자산은 모두 신뢰 위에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신뢰의 방향은 전혀 다릅니다. 비트코인은 기술에 대한 신뢰 위에 서 있고 금은 시간에 대한 신뢰 위에 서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네트워크가 연결되어 있을 때만 존재합니다. 전기가 끊기면 사라지고 시스템이 멈추면 접근조차 할 수 없습니다. 블록체인은 거래를 투명하게 기록하지만 그 기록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돌아가는 서버와 전력, 그리고 참여자들의 검증이 필요합니다. 다시 말해 비트코인은 인간이 만든 시스템에 의존하는 조건부 자산입니다. 반면 금은 시스템의 밖에서 존재합니다. 전기가 없어도 인터넷이 끊겨도 금은 변하지 않습니다. 녹이면 형태가 바뀌지만 그 본질은 그대로 남습니다.
금의 가치는 오직 존재한다는 사실 자체에서 비롯됩니다. 그래서 인류가 위기를 맞을 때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금을 찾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했을 때 미국은 스위프트 스위프트 결제망을 통해 러시아의 달러 결제를 차단했습니다. 러시아는 비트코인으로 대체 결제를 시도했지만 주요 거래소들이 제재 대상에 포함되면서 그 길은 곧 막혔습니다. 그러나 금은 달랐습니다. 뉴욕과 런던 거래소에서 러시아산 금거래가 금지되었음에도 러시아는 금을 녹여 새로운 주조로 만들어 다른 나라로 수출했습니다. 출처가 사라진 금은 다시 세계 시장에 섞여들었고 그 순간 금은 다시 한번 통제 불가능한 자산임을 증명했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명확한 사실 하나를 보여줍니다. 기술은 차단할 수 있어도 금은 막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비트코인은 모든 거래가 기록되고 추적됩니다. 블록체인의 주소는 익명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완전히 공개되어 있습니다. 누가 언제 얼마를 주고받았는지 언제든 기술적으로 추적이 가능합니다. 투명하다는 것은 곧 통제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금은 누구의 것인지 어디서 왔는지 알 수 없습니다. 금은 익명성 그 자체입니다. 이 차이가 바로 비트코인과 금의 본질적인 경계선입니다. 박현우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비트코인은 사람의 머리로 만든 신뢰입니다. 하지만 금은 세월이 만든 신뢰예요. 기술은 변하지만 시간은 변하지 않으니까요. 그의 말처럼 금은 인간이 만든 약속이 아니라 세월이 증명한 신뢰 그 자체입니다. 역사도 이 사실을 증명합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미국 루즈벨트 대통령은 충격적인 명령을 내렸습니다. 모든 국민은 자신이 가진 금을 정부에 반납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따르지 않으면 징역 십 년형. 하지만 사람들은 법보다 본능을 따랐습니다. 그들은 금을 목걸이와 반지로 만들고 장식품으로 바꾸어 숨겼습니다. 어떤 이는 산업용 소재로 위장해 금을 보유했고 어떤 기업은 생산 공정에 필요하다는 이유로 금을 대량으로 매입했습니다. 겉으로는 장식품이었지만 그 속에는 모두 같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어떤 시대에도 신뢰는 지켜야 한다. 결국 인간은 법으로 제약할 수 없는 생존의 본능을 금을 통해 지켜냈습니다. 한국 사회 역시 그 본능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한국에는 오래전부터 금을 사랑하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금박 주윤박이라 불리는 금박 예술이 발달했습니다. 왕실의 복식과 의식용 장식품에 금을 입히는 전통 기술이었죠. 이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영원함에 대한 소망을 담은 행위였습니다. 그리고 현대에 들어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위기 당시 다시 한번 이 전통이 부활했습니다. 수백만 명의 국민이 자신이 가진 금을 내놓으며 국가를 살렸던 금 모으기 운동. 그 운동은 금이 단순한 재산이 아니라 국민의 신뢰와 연대의 상징이라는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도 한국의 결혼식이나 돌잔치, 환갑잔치에서 금은 빠지지 않습니다. 부모는 아이의 첫 생일에 돌반지를 선물하며 내 삶이 금처럼 단단하고 오래가길 바란다고 축복합니다. 노부모의 생신에는 금반지나 금장신구를 드리며 당신의 삶이 여전히 빛나고 있다고 전합니다. 이 모든 풍습 속에는 한 가지 마음이 흐릅니다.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가치. 기술은 계속 진화하고 세상은 디지털로 흘러가지만 인간의 마음속에는 변하지 않는 욕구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확실함에 대한 갈망, 즉 믿을 수 있는 무언가를 손에 쥐고 싶다는 본능입니다. 그래서 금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금은 단지 빛나는 금속이 아니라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인간이 마지막으로 붙잡을 수 있는 신뢰의 형태입니다. 금의 본질은 단순합니다. 금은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잃지 않기 위한 약속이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세상은 모든 것이 디지털 코드로 통제되고 있습니다. 은행 계좌의 숫자, 주식의 호가, 심지어 암호화폐까지도 하나의 시스템 안에 갇혀 있습니다. 그러나 금은 그 어떤 시스템에도 묶이지 않습니다. 전원이 꺼져도 사라지지 않고 통화가 바뀌어도 가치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금은 인간이 가진 마지막 자유의 형태이자 시간이 남긴 가장 오래된 신뢰입니다. 박현우 씨는 말합니다. 금은 나를 부자로 만들어주진 않습니다. 하지만 금이 있으면 마음이 부자가 됩니다. 그의 말처럼 금의 가치는 수익이 아니라 평온함에서 비롯됩니다. 금은 폭풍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나침반 같은 존재입니다. 세상이 불안할수록 사람들은 다시 그 단단한 빛을 찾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한국에서 금 투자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이야기합니다. 전체 자산의 십 퍼센트 정도를 금으로 보유하라. 이것은 단순한 투자 전략이 아니라 위기 속에서도 삶의 균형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주식이 흔들리고 암호화폐가 요동칠 때 금은 그 중심을 잡아줍니다. 특히 지금처럼 프리미엄이 거의 사라진 시점은 심리적으로 금이 가장 싸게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군중이 관심을 두지 않을 때가 바로 현명한 투자자의 시간입니다. 박현우 씨는 친구들이 금에 관심을 잃을 때마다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사람들이 금을 잊을 때 그때가 진짜 기회야. 그의 말은 오래된 투자 철칙을 떠올리게 합니다. 시장이 조용할 때가 기회의 시작이다. 프리미엄이 사라진 지금 시장은 다시 숨을 고르고 있습니다. 이 조용한 숨결 속에서 다음 상승의 에너지가 차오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한 가지를 늘 강조합니다. 금은 단기 수익을 노리는 상품이 아니다. 금의 가치는 오르내림보다 지속에 있습니다. 언제나 모두가 금을 이야기할 때는 이미 늦은 시기이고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을 때가 바로 진입의 순간입니다. 그것이 금시장의 역설이자 인간 심리의 거울입니다. 지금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디지털 화폐, 가상자산이 새로운 질서를 만들고 있지만 결국 인간의 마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비트코인은 한 시대를 빛낼 수 있지만 금은 모든 시대를 견딥니다. 기술은 업그레이드 되지만 인간의 본능은 업데이트되지 않습니다. 그 본능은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도 확실함을 붙잡으려는 욕망입니다. 그 욕망이 있는 한 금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박현우 씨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금값이 오를 거라 믿어서 금을 사는 게 아닙니다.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사람들은 여전히 신뢰를 필요로 하기 때문이죠. 그의 목소리에는 욕심이 아닌 확신이 담겨 있습니다. 금은 미래를 예측하는 도구가 아니라 변화 속에서 자신을 지키기 위한 한 조각의 평온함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듣고 있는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아직 금을 믿습니까? 아니면 기술이 만든 편리함 속에서 진짜 신뢰를 잊고 사는 건 아닐까요?
언젠가 세상의 시스템이 흔들리고 전원이 꺼지더라도 당신 손에 남아있을 마지막 자산이 무엇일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금은 단 한 번도 인류의 신뢰를 저버린 적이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금이 오천 년 동안 사라지지 않은 이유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제안드립니다. 지금은 단기 수익을 노릴 때가 아닙니다. 시장의 소음이 줄어든 지금이야말로 조용히 금을 준비할 시간입니다. 그리고 금을 통해 당신의 신뢰를 되찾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비트코인은 한 주기를 빛내지만 금은 모든 주기를 통과하며 인간의 역사와 함께 존재합니다. 그것이 금이 가진 단순하지만 위대한 진실입니다.